응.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매원고 이 학년 올림포스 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이, 아이고,
쌤, 쌤, 저 이천팔 년생 때, 아, 예? 이천팔 년에 쌤 몇 살이셨어요?
저는 이천이 년에 대학교를 졸업했죠.
아, 생각해보면 오래됐구나.
어, 이천이 년에 대학교를 졸업했으니 그때쯤이면 한 이천팔 년이면 벌써 서른한 두 살 됐을 것 같은데?
아, 그렇네. 그 정도 됐구나.
이천이 년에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 스물네 살 했으니까.
군대는요?
전 그때 장교로 갔어요. 제주 졸업하고. 그것도 안 믿어요. 장교 출신이라는. 장교 출신인 걸 네가? 애들 맨날 때렸냐고. 아닌데. 자, 요거 필기부터 할게요. 요거 내용 얼마 없으니까.
아, 너무 졸려.
빠르게 하고 끝날 거예요. 빠르게. 오늘 건 다 내용이 쉬워요.
원래 항상 계획은 그렇잖아요.
아, 진짜 쉽다고. 진짜로. 진짜 진짜 쉬워. 오늘 썰 안 풀고 빨리 하면 끝낼 수 있어요.
<laughs>
요즘에 이제 시험 기간만 되면 애들이 이제 심심하지 계속 뭐 귀신 본 얘기해줘요. 깡패 때 애들 때렸던 얘기 이제 깡패 아니었다니까. 일진이었던 시작이 일진이었던 적이 없어요. 음. 지명수배에 대한 얘기해줘요. 어, 그건 얘기해줄 수 있죠. 왜 지명수가 됐고 왜 풀렸는지.
아, 맞다. 이 밑에서 필기하는 거구나.
그 신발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너 슬리퍼니?
네.
쌤, 저 근데 뭐 아무것도 안 했어요, 필기를.
슬리퍼인데 야,
글만 썼어요, 글만.
슬리퍼인데 왜 끈이 있어?
잘 달았어요.
원래 끈이 없어?
누가 나,
원래 끈이 없는데 잘 달았어요.
진짜?
예.
어떻게 달아?
그냥 신발끈을 사서 달으면 돼요. 유튜브에 나와 있어요.
아, 혼자 저거 한 세상에 진짜. 때리고 싶네.
개구라야. 뭐, 뭐,
진짜요. 이 신발끈 나이키 거예요. 이거 아디다스인데. 진짜요.
그 여기를 빵꾸내서 넣었다고?
아, 빵꾸 원래 뚫려 있는데.
약간 원래 크록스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 빵꾸에다 넣어서 이렇게 했다는 거죠.
어, 핸드폰 어딨어? 원래 이게
뭐 월, 그냥 구멍만 있는 건데 거기 넣은 거 만든 거라고?
예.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슬리퍼네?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 구멍에 넣어서 만들었다고?
예.
그 나는 무슨 운동화 이렇게 통통하게 생겼나 했더니 운동화가 통통이가 아니었구나.
쌤, 강민혁 학원 가요, 요즘에?
멋지, 멋진데? 어, 민혁이 오, 오지 않아요.
네?
와, 이 주 만에 한 번 왔다가 또 안 와, 안 와요.
음.
아직 정리가 안 끝났대요.
음.
그럼, 아니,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 뭐, 어느 쪽으로 진로를 바꾼다는 건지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줘요.
축구 선수는요?
저도 말 안 할게요.
응?
저도 말 안 할게요.
그러니까 뭐 비밀로 하고 싶으면 비밀로 하는데 그 비밀로 할 정도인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말하기 좀 그런 거면은 안 좋은 거 아닌가?
음.
그러니까 아니, 그런 게 아니고 내가 말한
아, 호빠 선수 이런 건 아니에요, 일단.
축구 선수, 축구 선수.
건 내가 말하는 거는 그러니까 누구나 말릴 거니까는 말하지 않는 게 아닐까 싶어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좀 더 경험 많은 사람 또는 선생님들이 들었을 때는 집에 말리겠다 싶으니까는 말하지 않겠지.
아,
그럼 말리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원래 걔 원래 그래요.
괜찮아요. 걔네 집 부자여가지고.
어?
걔 원래 그래요. 잘 말 안 해요.
뭐, 아, 집이 부자야?
네, 네.
어, 그럼 뭐래도 돼.
아, 싫었어요.
아니요. 오늘은 줄 자료는 없어요.
네.
어, 미, 앞 뒤에 거 미리 하시면 돼요.
아, 싫어요. 아, 싫었어요.
이십오 년도 것만, 이십오 년도 거는 자료가 아직 안 나왔어요. 토요일 날 줄 거예요. 알보칠 바르세요.
토요일 날 열두 시죠?
예, 똑같죠. 원래대로. <laughs>
결혼식 가세요, 결혼식.
결혼식을 또 가?
네.
아, 결혼식 그거 진짜 전 학원 강사 한, 한 이십 년 동안 결혼식 딱 두 번 갔어요. 그 중에 하나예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니.
동생 결혼식, 그다음에 선생, 요번 선생 결혼식.
와, 그럼 쌤은 축의금도 많이 안 내셨겠네요? 지금까지, 지금까지.
또 축의금은 다 냈죠?
아니, 아, 그래요?
그 겨-, 강사하기 전에 이미 많이 냈죠.
음. 지금 강사 언제 시작하셨는데요?
근데 전, 저는 못 받았죠.
왜요?
우린 결혼식을 안 했으니까.
아, 쌤, 저는 커서 스몰 웨딩 하고 싶어요.
스몰 웨딩을 많이 좋, 좋, 좋진 않아요. 결혼식을 하는 게 낫긴 할 것 같아요.
홍보할까봐?
근, 근데 저희는 이제 집사람이 워낙에 그런 걸 싫어하기도 하고 하면은 싸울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그리고 결혼식 하는 거 너무 좀 돈 아까운 것 같아요. 막 돈을 엄청 많이 쓰면 너무 돈 아까운 것 같아요. 차라리 그 돈으로.
많이 쓰지만 많이 모이잖아요.
아, 그렇긴 하지만.
한 오백에서 천 원만 만 벌걸요?
근데 쓰는 돈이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쓰고 다 처리하고. 자, 결과보다 노력을 중시하는 건 무능함에 더, 자, 더 많이 지불하는 것이다. 자, 이게 답이란 뭔 내용이니? 해봐, 이거 했었던 건데.
아이, 거짓말.
아, 그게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요?
저, 잠시만요.
아, 이거 안 했어요.
자, 그러면 봐.
음.
내가 너희들 핸드폰을 그 고장난 걸 고쳐줄 거야. 고쳐줄 거야.
못 믿었는데요?
아니, 그냥 고쳐줄 거야. 그냥 새 것처럼 만들어줄 거야.
네.
그러면 이제 다빈이가 아, 그런 거 있어요. 이거 고치면 십만 원 줄게요. 근데 내가 딱 받자마자 두 시간을 땀을 뻘뻘 딱 줬어. 진짜 새 거 같은 거야. 다빈이 십만 원 주는 게 아깝겠어?
아니요?
안 아깝겠지. 근데 다빈이가 딱 줬어, 핸드폰을. 자, 내 새 거 만들 거야? 샥! 됐어. 십 초 만에 고쳐졌어. 십만 원 주고 싶니?
아니요?
왠지 아깝지.
네.
근데 생각해봐. 한 두 시간 동안 기다려서 받는 것보다 십 초 만에 했으면 더 능력 좋은 거 아니야?
네.
사람은 결과보다 얼마나 그 사람이 노력을 했는지 더 중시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오래 걸린 놈이 무능한 거야? 빨리 한 놈이 무능한 거야?
오래 하는 놈이 무능.
오래 걸린 놈이 무능한 거지. 무능함에 더 많이 돈을 지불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
와, 근데 쌤 이런 거 막 저희 수업 들어오기 전에 하나하나 예시 생각하고 들어오세요?
그래야죠. 여기, 여기 있는데 여기 내용은 똑같아.
어.
똑같아. 똑같은 건데 여러분이 또 가까운 게 핸드폰이니까 얘기하는 거야. 자, 주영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네.
자, 그래서 보시면 자, 사람들은 더 많이 지불하는 걸 어려워해. 빠른 것에. 하지만 더 기술이 많은 사람들 간단하게. 왜냐하면 덜 노력한 것처럼 보이니까. 그러니까 빠른 사람이 더 기술이 좋은 거지.
네.
근데 덜 노력하는 것 같아. 그래서 돈 주는 게 좀 아까운 거야. 자, 두 연구자가 언젠가 연구를 해봤는데, 자, 그들이 데이터를 복구하는데 지금 돈을 지불할 수 있겠냐? 한번 조사를 해봤대요. 그랬더니 그들이 발견한 게 뭐냐면 사람들은 더 조금은 더 많이 지불을 하는 것 같대. 복구된 데이터에 대해서. 하지만 그들은 되게 민감하대. 뭐에 대해서? 그 들은 시간에 비해서. 그러니까 데이터를 복구하면 돈을 주긴 하는데 들인 시간에 조금 민감한 것 같대. 그래서 뭐냐면 데이터 복구하는데 몇 분 걸리지 않아. 그러면 돈을 조금 주고 싶어해. 근데 복구하는데 일주일이 걸렸어. 그럼 더 많이 주고 싶어 한대. 이거 말이 안 되지.
네.
야, 순식간에 해서 우와 최고다. 더 많이 줘야지. 근데 사람들 그렇지 않대. 아까 다빈이한테 말했던 거랑 똑같은 거야.
어.
자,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지불을 더 많이 하는 거래. 뭐에 대해서? 더 느린 거. 똑같은 결과인데. 복구된 건 똑같아. 시간은 더 오래 걸려. 더 느린 서비스에 대해서 더 똑같은 결과인데 똑같은 돈을 지불하고 하는 거야. 잘못됐죠. 더 느린 서비스면 사실은 더 많이 주는 게 아니라 더 조금 줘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근본적으로 우리는 노력에 가치를 두는 것 같대요. 그래서 그건 사실은 어디에다 돈을 지불하는 거야? Incompetence. 무슨 뜻이야?
무능.
무능함. 무능함에 돈을 주는 거야. 그래서 비록 이것이 비논리적인 것 같지만 우리는 그게 더 논리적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결론적으로 무능함에 돈을 더 지불하고 있대요. 내용 이해가요?
네.
밑줄 친 거 다 이해가죠? 밑줄 친 것들은 다 주제예요.
네.
주제 관련돼서 밑줄 거고, 그 다음에 이 문법적인 건 다른 건 없고, 여기 보시면 there's less effort. 이 effort 뒤에 그냥 observed 쓰면은 이상해서 그냥 being observed라 쓴 거예요. 그냥 수동태인 거예요. 수동태 느낌의 피피인 거예요. 그냥 피피를 쓰려고 그러는데 being까지 써서 넣은 겁니다. being 없어도 돼요. 맞죠? being에 가로 쳐놓으세요. 그 다음에 in which, 여기 in which는 이렇게 꾸며줄 거야. They asked people how much they would pay for data recovery 됐는데, 여기 뒤에 문장 완벽해 보이니, 주영아?
네, 안 보여요. 아니, 아니요. 안 완벽해 보여요.
그 뒤에 뭔가 스터디란 말이 들어갈 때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면 완전한 거야.
예.
그러니까 뭔가 끼어들어갈 데가 없어. 완전하니까 끼어들어갈 데가 없는 거야. 알지? 근데 이렇게 들어갈 수 있지. They asked people how much they would pay for data recovery in the study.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가 in which인 거야. 여기 뒤에 생각에 in the study니까. 알겠죠? 그래서 이 in which는 where로도 바꿀 수 있어요. 나머지는 별건 없고요. 어, 여기 생략된 거 that이다. 자, 답이나. 이 that은 which로 바꿀 수 있게 아니면 when으로 바꿀 수 있게.
Which.
Which로 바꿀 수 있다는 건 뒤에 명사가 하나.
부족해요.
자, 그럼 뒤에 the technician worked hours야, the technician worked for the hours야?
아, hours.
자, 그 기술자는 일했다 시간을이야. 그, 시, 그 기술자는 일했다 몇 시간 동안이야.
몇 시간 동안?
그러면 four hours야, hours야?
Four. Four.
four hours지.
네.
그럼 여기 생각된 건 for which네.
아, when이네, when.
그럼 for which면 when이야, which야?
When.
When이지. 자, 그럼 이 that은 뭐랑 똑같다고? When이랑 똑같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랑 똑같다? For which랑 똑같다. 알겠어요? 여러분 학교는 항상 이거를 변형하니까 이거 계속 설명하는 겁니다. 지난번에도 문법 문제는 다 관계사는 무조건 변형해서 냈어요. 그대로 문제 한 번도 없어요. 이해됐죠? 어. 요게 for which냐 in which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시험에 안 나와. 전치사 플러스 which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야. 뒤에 거는 다 주제와 관련 있어 밑줄 친 거고, 이거 관련 이거를 중심으로 제가 해석을 해줬습니다. 다음, 자, 쭉 넘겨보시면 자, 이거는 먼저 설명할게요. 그냥 저 보시면 돼요. 나이가 많아져. 그럼 마음이 경직이 돼. 그리고 우월감이 높아져. 그래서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릴 때는 뭘 모르잖아. 뭘 모르잖아. 엄마 이거 뭐야? 물어볼 거 아니야. 어, 그건 참새란다. 아, 저 참새구나. 그냥 참새라고 받아들여요. 알죠? 그럼 지나가다 참새가 보여요. 야, 내, 내 친구가 나한테 얘기해. 야, 저 참새야. 야, 웃기지 마. 저런 저 참새, 저 뱁새 임마. 너 뱁새 몰라? 요만한 거 임마 뱁새. 똑같이 생겼어. 니, 니가 몰라서 그런 거야. 저 뱁새 임마. 제가 아는 걸 빗대어서 생각을 해. 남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아. 그래서 여기서 빠진 말은 뭐냐? 나이가 어릴 때는 마음이 경직되지 않았어. 우월감이 없어. 그래서 마음이 열려있어. 그래서 다 받아들여. 근데 마, 나이가 많아져. 마음이 경직돼. 우월감이 올라가. 그래서 마음이 폐쇄돼. 남의 말을 듣지 않아. 그 내용입니다. 자, 우선 해석 한번 읽어보세요. 이제. 이제 해석 읽어보세요. 해석 읽어봐 그냥. 되게 어렵게 써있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이건 거야. 가은아, 이제 시험 범위 다 나온 거지? 이십오 년 구월 거 네 개 나오면 승리야. 음, 그거는 자료가 이번 주 금요일날 나오니까 내가 금요일날 만들어서 토요일날 줄게. 주영이 내용 이해가? 내용 이해가?
네.
어. 다빈이 내용 이해가? 어. 말은 좀 어렵게 쓰였지만 간단하게 말하면 이거지? 어. 자, 이제 쓰세요 이거. 여기는 필기할 건 거의 없어요. 우리 두 개, 벌써 두 개 거의 다 했는데 십사 분밖에 안 지나서 다섯 개 다 할 수 있어.
이제 쉬어요.
벌써?
<laughs> 근황 토크 이런 거 해야죠.
근황 토크는 뭐야?
쌤 잘 지내셨어요?
다빈이도 잘 지냈구나?
아, 저는 잘 못 지냈어요.
또 헤어졌어? 또 헤어졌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좀 잘 지내는 거지. 주영이는 운동 열심히 하고?
저 쉬고 있어요.
아, 쉬고 있어? 그, 거기는 그, 잠깐 끊었다 하는 게 돼?
아니, 정지할 수 있어요.
어, 정지할 수가 있어? 와, 우린 정지 안 되던데.
아, 맞다.
그래서, 나, 그래서 나는 그 수술한 동안도 못하, 못했는데 끝났어.
이것도 안 해봤어요. 헐.
지난 칠월 말일날 끝났더라고. 헬스 가려고 그랬더니. 그래서 집에 턱걸이 고무 사서 달아서 턱걸이를 하려고 했더니 턱걸이가 나한테 최악의 운동이래. 그래서 아무 운동도 안 하고 있어. 자, 근황 토크 끝. 자, 빨리 필기하세요 이제.
쌤, 근데 왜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더 변비인 경우가 많은 거예요?
오, 진짜 그건 지- 제 주변도 많이 그래요.
왜 그런 거예요?
음,
쌤 별의별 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거는 난, 그러니까 나는 변비란 걸 내가 뭔지를 몰라갖고 똥이 안 나온다는 게 이해가 안 가요.
아, 그래요?
저는 무조건 하루에 세 번 이상은 가기 때문에 저는 내가 먹은 거에서 너무 똥을 많이 싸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많이 드는지 왜 나는 왜 먹은 거보다 나오는 게 더 많지?
아, 아닐걸요?
그런, 당연히 아니겠지. 근데 나는 남들보다 굉장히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남자보다 굉장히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무튼 저는 하루에 세 번 이상 가기 때문에 그게 이해가 안 가요.
아, 근데 진짜 신기해요.
어, 집사람이 어느 날은 이제 저녁에 집에 가서 푸른을 먹어야겠대요. 제가 푸른 한번 먹어봤거든요. 전 푸른 먹고 십 분 만에 난리가 났거든요. 근데 집사람은 푸른 먹어도 잘 안 나온대요. 전 푸른 먹고 이제 앉아있는데 신호 와서 갈라고 했더니 아니야 기다리래. 신호가 올 때가 아니야 자, 자기야 나 신호 온 거 같아. 그냥 잠 기다리래요. 아니 신호 온 거 같다니까? 아, 잠 기다리래요. 신호가 와버렸어요. 앉은 상태에서.
그래버렸구나.
어. 그래서 제가 집사람한테 화냈어요. 내가 이씨! 왔댔잖아! 그리고 이제 조용히 갔죠. 그래서 저는 푸른이 진짜 엄청 세다고 생각하는데 집사람은 그거 먹고도 거의 한 시간 있다 가요. 가끔 먹고도 안 나온 적도 있고.
남자들은 소화기관이 일장돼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면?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요. 주영이 너도 변비 혹시 그런 게 뭔지 모르지?
저요? 네.
어.
아니, 안 나와서 신기하네.
몰라 그게 뭔지. 아니 먹었는데 왜 안 나와? 어. 그 매운 거 먹고 좀 자극적인 거 먹으면 또 나오지 않아?
내 신호가 왔는데 가서 앉으면 안 나와?
응.
어, 그러니까 집사람도 그 얘기해요.
신기하네.
그 화장실 가서 한 시간 있다 나왔는데 못 쌌다고 그래요. 그럼 나는 이해가 안 가요. 나는 한 시간 내내 싸거든요.
우와.
앉아서.
근데 심각하면은 이제 신호조차도 안 와. 며칠 동안.
차라리 그게 좋은 거 아니야?
왜?
신호하는데 가서 나오면.
아니야, 근데 뭔가 배가 더부룩한 느낌이 있다니까.
어, 그게 많이 힘들대요.
힘들어요.
어, 그 집사람은 그때 많이 힘들어요.
죽고 싶어요.
근데 이해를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설명을 할 수 없고, 왜냐면 제가 경험하지 못한 거기 때문에.
쌤 요즘 웹툰 보는 거에 빠져가지고.
시험 땐 자제하세요.
오늘 스카 말고 집 가서 웹툰이나 보다 자.
뭘 보는데요?
아니, 수행이요.
저 그냥 로맨스 웹툰밖에 안 봐요. 요즘 좀 설레고 싶은가 봐요.
아니, 수학승 있냐?
로맨스요? 로판이요?
저 그냥 로맨스요. 저 로, 그 로판 싫어해요. 판타지 싫어해요.
아니, 수학승 있냐고.
다음 주 월요일인데?
그거, 그거, 처음에.
없지. 단톡에 있겠지 뭐.
나 보내줘.
싫어.
빨리.
싫어.
우리 반 공지를 안 해줬어.
자, 이따 싸우시고 여기 보세요. 자, 청소년기에 우리 모두는 어떠한 위대한 책에 빠지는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 어릴 때는 받아들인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신선한 생각에 매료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에는 그 영향력에 열려 있어요. 그러한 영향들은 우리의 정신을 부유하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근데 몸이 나이가 들면서 경직이 돼요. 마음도 경직이 되고요. 그래서 우리의 약함과 그 취약성에 대한 어, 깨달음들이 이 배움의 욕구를 동기부여하는데 우리한테 이제 슬며시 다가오는 감각이 있어요. 그게 뭐야? 이게 무슨 뜻이야? 답이 우월감이 다가와요.
우월감.
그럼 우리는 새로운 생각에 대해서 우리를 close us off, 닫아버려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주장합니다. 우리 모두가 회의적이 된다고 현대상에선. 자, 근데 이건 중요한 게 아니야. 실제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우리가 점점 마음을 닫는 게 문제가 되는 거야. 이해됐죠? 지금 해석할 때 또 뭐만 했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위주로만 한 거야. 내용 이해가요? 자, 주영이 줄거리 해봐. 처음에 뭐래?
처음에는 그냥 모든 걸 받아들인다 했어요.
우리는 어릴 때 책의 영향을 받고 위대한 사람의 영향을 받고 아무튼 마음이 열려있대.
네.
그래서 이런 영향을 받으면 우리한테 좋대 나쁘대?
못해요.
좋대. 근데 나이가 먹으면
네, 우열감이 생긴다 했어요.
어 경직되고 우울감이 생긴대.
네.
그럼 이게 좋대 나쁘대?
나쁘대요.
나쁘대요. 이게 우리 현대사회 문제래. 이해됐어요?
네.
이해됐죠? 자, 밑줄 친 것들은 어휘 때 밑줄 친 거 알겠어요? 어릴 때는 열려 있는데 나이가 들면서 경직되니까는 우월감이 생기고 그러면서 우리는 마음을 닫는다.
네.
요게 내용이고요. 이거 뭐라 그러니? 답이나 분사구문.
분사구문.
그냥 하면은 ing, 당하면 피피인 거 이제는 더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주영아, 이런 걸 뭐라 그러니?
뭐, 수,
Does.
뭐지요?
Tighten 대신 그냥 쓴 거야.
네.
이런 걸 뭐라 그래? 되게 요염하다.
우와.
대동사.
대동사.
Tighten 대신 써서 대동사라고 그러는 거야. 시, 수험, 시험에서는 얘가 be동사냐 do냐 요렇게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close us off를 close off us로 쓰면 안 돼요. 이런 거를 중학교 때 배웠던 분리동사구, 이어동사라고 그래요. 영어는 간단해. 이렇게 대명사가 뒤로 가는 걸 싫어해서 그래. 그래서 in it 이런 것도 잘 안 써요. 전치사 뒤에 대명사 잘 웬만하면 안 써요. 특히 얘는 쓰면 안 돼. 알겠어요? Clean, close, off, us 안 돼요. 어우, 너 어떻게 입술을 그렇게 만들 수가 있니? 한쪽만 올라가니? 자, 요거까지 됐고. 세 번째 거 필기하고 쉽시다.
빨리 보내줘.
아, 그냥 해보자.
아니야.
자꾸 뭘 빌려달라는 거야?
수학 수행평가 공지 저희 반은 올라왔는데 얘네 반에 안 올라왔다고 보내달래요.
아, 우리가,
왜, 왜 선생님들이 아, 누구는 해주고 누구는 안 해줘?
아니, 상의였어,
공지는 다 해줬는데 저희 반 반장은 올려주고 얘네 반 반장은 안, 안 올려준 거예요.
아야, 우리 반 공지도 안 했어. 그냥 언제 한다 하고 이제 문제도 안 알려줬어, 우리 반 아직.
언제 알려주겠지. 야, 니네 수학쌤 그 쌤이야? 남자쌤?
어,
그 우락부락하게 생긴 쌤?
모르네.
키 작고 우락부락하게 생기고
어, 모르네.
개팍하게 생긴 사람.
이렇게 외모로 사람을 이렇게 음, 그러면 안 돼.
모르네.
아, 요즘 김강윤이 너무 웃겨. 걔가 자꾸 시비 걸어, 걔. 그 친구한테.
잠시만.
아니, 아니. 뭐야?
저, 어, 민준이야, 그거?
민준이야, 저거?
멸, 멸준?
어디? 아, 이거 멸균, 멸균.
멸균
멸균이 뭐야? 세, 세균 죽이는 거야?
어, 세균을 멸하다.
아, 멸균의 어.
멸균을 저렇게 써놨네. 씨.
그러니까 누가 쓴 거예요?
제가 썼죠.
아하.
진짜 열심히 쓰려고 노력하는데도 글씨가 개판이네.
괜찮아요. 저도요.
좋아요. 어디서 많이 들은 건데? 좋아요. 노래방이잖아.
네?
좋아요. 만점에 도전하세요. 노래방 가고 싶다.
저도요. 쌤 저랑 다음에 국밥 먹으러 가실 거죠?
국밥, 국밥 못 사주겠네.
약속했잖아요.
응? 사줄게.
옆에서 옆으로 앉아서 먹기로.
빕스 가요.
아, 그건 좀 무리가 있지 않니? 야, 빕스 주말 저녁에 사만 얼마던데?
빕스 얼마야? 와,
에이? 근데 여기 아주대 빕스는 진짜 먹을 거 없는 거 아시죠?
몰라, 안 가봤어.
안 가봤죠.
어, 전에 그 저기 명륜진사갈비는 거기는 만 구천 얼마?
어, 쌤 명륜진사갈비 가요.
이만? 근데 빕스를 갈라 때 거기는 일 인당 뭐야, 와.
근데 빕스 갈 바에는 쿠쿠 가긴 해요, 저는.
쿠쿠 어디 있어? 인계동?
아니, 인계동 쿠쿠 별로고 갈 거면 딴 데로 가야죠.
오동?
어.
근데 저는 우선 그런 쪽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럼 뭐 좋아하세요?
아니, 양이 많이 먹지 못하기 때문에 어차피. 저 집사람 둘이 삼겹살집 가면 이 인분 시켜서 둘이 나눠 먹어요.
에?
원래 근데 많이 먹으면 꾸준히 많이 먹어야 돼.
소식하시나 봐요. 쌤 말고요.
아니, 꾸준히 먹어야 된다고?
집사람이 소식하긴 하죠. 자, 요거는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쉴게요. 대중적 사고. 저 우리 옥션 들어가면은 또는 쿠팡 들어가면 뭘, 뭐 보고 사요?
리뷰.
리뷰, 리뷰 많은 수는부터 우선 보죠.
네.
리뷰가 많이 달린 거 보고 리뷰 괜찮으면 사죠.
네.
그죠? 그게 뭐야? 다수의 선택이지.
네.
그건 많이 사, 많이 팔린 게 가-, 어쨌든 좋겠지.
네.
저는 무조건 많이 팔린 거 사요.
네.
후회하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네.
저한테 안 맞는 경우. 집사람은 많이 팔린 거 사지 않아요. 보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사요. 집사람은 환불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환불을 쿠팡 쓰는 이유가 그겁니다. 환불이 가능해서. 거의 오십 퍼센트는 환불하는 거예요. 그게 저거예요. 대중적 사고, 다수의 선택, 제일 많은 사람이 산 거, 이게 꼭 최고는 아니다. 정답은 아니다. 이게 내용이에요. 좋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답니다. 쉬었다 하겠습니다.
나 보내달라고.
아니, 보고 있으면.